초보자가 시스템이 없으면 뒤질랜드로 갑니다. 안녕하세요. 유신TV 김유신입니다. 반갑습니다. 크라운 치트키, seven 치트키를 여러분들과 알아보고 있는 유신TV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트라이앵글 왕초보 네트워커들이 최고직급 상위 0.01%로 가기 위한, 이 최고직급으로 가기 위해서 가장 기본적으로 갖춰야 될 이 트라이앵글 구조 중 두 번째 요소, 시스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시스템이 뭐예요? 이렇게 물어보면은 대답을 제대로 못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 시스템 용어가 <laughs> 예, 되게 멋지게 정의해 놓은 게 있어요. 여기 옆에 보시면 Save yourself time, energy and money라고 되어 있는데 당신의 시간, 에너지와 돈을 아껴주는 것이라고 되어 있죠. 멋있죠? 예, 멋있습니다. 그런데 딱 보면 여기서 핵심이 뭐냐면은 당신의 시간과 돈을 아껴준다 요거잖아요. 근데 저는 여러분들께 좀 이렇게 정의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 회사의 최고직급자들이 있죠. 최고직급자들이 여러분, 자기들이 어떻게 최고직급에 갔는지를 갖다가 쫙 한번 보는 거예요. 저도 이제 최고직급에 갔으니까, 아, 내가 여태까지 어떻게 살아왔지? 어떻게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을 해왔지? 이런 것도 쭉 볼 거 아닙니까? 보면서 이거는 아니고 이거는 맞고 이런 것들을 갖다가 고민하게 됐을 거예요. 그리고 아닌 것들은 잘라내고, 아, 긴 것들만 이렇게 만들어낸 것, 체계화시킨 게 저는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에서의 시스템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저는 그래서 이렇게 정의를 해요. 성공한 직급자들이 시행착오를 체계화해서 하나의 가이드, 여러분들을 위한, 왕초보를 위한 가이드를 만들어 놓은 것, 이거를 갖다가 시스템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은요, 시스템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 회사에 보면 시스템이라는 게 굉장히 많아요. 뭐 제품 시스템도 있고, 교육 시스템도 있고, 뭐 카톡 시스템도 있고, 책자 시스템, 뭐 행사, 뭐 one day, 뭐 승급 시스템, 뭐 굉장히 많죠. 다 시스템이라고 불러요. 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조직이 커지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더욱더 성장을 하니까, 이게 누가 만들어 놓은 거죠? 맞습니다. 여러분들의 선배들, 여러분들 최고 직급자들이 만들어 놓은 거예요. 왜? 이렇게 해서 자기들은 성장을 해왔으니까. 그런데 재밌는 게요, 굉장히 많은 회사들이 시스템이 없어요. <laughs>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잖아요. 회사가 되게 중요하다고. 트라이앵글 구조에서 시스템이 없는 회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왜 그럴까를 딱 보면은 시스템이 왜 없을까? 그거는 그 회사의 최고 직급자가 없어서 그래요. 즉 뭐냐면은 본인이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세계가 있는데 본인 회사의 최고직급자들이 자기 최고직급자라고 하면서 경험이 없는 거예요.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에 경험이 제대로 없는 거죠. 전사에서도 최고직급을 안 찍어봤고 이 회사에서도 최고직급을 안 찍어본 거죠. 최고직급이란 건 여러분들 끝까지 가본 거예요. 여러분들 회사에 최고직급 있죠. 뭐 우리 회사는 로얄 뭐 이렇게 크라운 뭐 이런 게 다 있단 말이에요. 거기서 거기까지 못 가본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들도 몰라. 본인들도 본인이 어떻게 끝까지 가야 되는지 모르는 상황에서 시스템을 빌려다가 가르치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성공의 8단계라든지 뭐 호일러의 법칙 이런 것도 다 시스템 중에 하나죠. 그 다음에 뭐 많잖아요. 뭐 섀도우 플랜 뭐 이런 거 보면 2 곱하기 2는 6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 이제 책에서 갖다 빌려다 쓰는 거예요. 본인들이 경험이 없으니까. 왜 네트워크마케팅 회사들이 대부분이 <laughs> 시스템이 없냐? 그거는 딱 하나의 결론입니다. 그 회사의 최고직급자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최고직급자가 시스템을 제대로 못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스템이 없으면요, 일단 왕초보들은 우왕좌왕 거리기 시작합니다. 시스템 부재 시에 반드시 일어나는 일이 바로 이 우왕좌왕. 뭘 해야 될지 몰라. 왜? 내가 성공하고 싶은데 많은 비전은 줘요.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이 이런 거다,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을 하면 어떻게 된다, 막 이런 것들은 주는데 정작 어떻게 가야 되는지 길을 안 알려주니까. 근데 그 길이 제대로 된 길이 아니라니까요. 그것을 통해서 본인들이 직급을 가지를 않았어요. 막 사재기 시켜가지고 가고요. 제가 최근에도 어떤 회사를 봤는데 와, 진짜 사재기 왕. 아니 그게 무슨 직급 플랜, 난 그런 거 이해가 안 돼. 그게 무슨 시스템이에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본인들의 시스템이라고 하는 게 없어요. 없으니까 그렇게 된 거죠. 자, 이런 것들 때문에 많은 왕초보들이 우왕좌왕 거리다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에서 진짜 중요한 게 시스템이에요. 시스템이 없는 회사들이 너무 많다. 그래서 초보자들이 대부분 우왕좌왕 거리다가 끝나버린다. 자, 여러분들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은 시스템 사업입니다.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은 시스템이 없으면 굴러갈 수가 없고요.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은 시스템이 없으면은 결과적으로 복제가 안 돼요. 복제가 안 된다는 말은 여러분들이 다단계 보상을 받을 수가 없다는 거고 최고직급에 갈 수가 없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그러면 시스템이 없으면 어떻게 되죠? 회사는 굴러가지 못하죠. 회사가 굴러가지 못하니까 회사는 망하게 됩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 여태까지 2,000개가 넘는 회사가 있었는데 네트워크마케팅 30년 역사상 대한민국 그 중에서 5년 이상 된 기업이 40개 조금 넘는다고. 재밌잖아요. 왜 그럴까요? 저는 그래서 초기 회사들이 되게 위험하다고 생각해요. 초기 회사들은 이 5년의 벽을 넘기기가 되게 힘든 것 같아요. 왜 그러냐? 대부분의 기업들은 초기에 딱 런칭할 때 있잖아요. 막 불나방처럼 엄청나게 몰려들어요. 몰려들다가 1년 정도 지나면 사람이 없어요. 그게 왜 그럴까? 시스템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왜요? 이 시스템을 만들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저는 각 회사 보면요, 뭐 새롭게 런칭된다 막 이런 회사들 보면은 글쎄 그 회사의 최고직급자분들이 과연 이 업계에서 명성이 있는 분들인가? 라는 분들을 그걸 항상 보거든요. 제가 보면은 제가 지금 만나 뵙는 그 최고직급자분들 있어요, 업계. 그분들은 진짜 시스템 대가들이세요. 진짜 대가들이세요. 그분들은 진짜 만들 수 있어요. 근데 저한테 만약에 한 회사에 가서 시스템을 만들라라고 하면 저는 못 만들어요, 아직. 저도 못 만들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시스템이 그만큼 어렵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냥 뭐 어설프게 직급 달아가지고 최고 직급도 안 가본 사람이 시스템을 만들 수 있다고요? 저는 완전히 어불성설이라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네트워크마케팅 회사들이 조금 가다가 끝나버립니다. 그래서 이 업계의 리더가 그렇게 귀한 겁니다. 이 업계의 최고 직급을 찍은 리더들이 그렇게 귀한 겁니다. 왜요? 최고 직급자들은 끝까지 가봤으니까. 여러분들 잘 보세요. 여러분들께서 한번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진짜 중요한 이슈예요. 여러분들 회사가 지금 시스템이 없다면 그거는 여러분들 스폰서가 지금 부족한 거예요. 이거를 잘 보셔야 됩니다. 스폰서가 과연 여기에 대한 역량이 있는지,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에 역량이 있는지 이것도 따져보셔야 됩니다. 이게 왜냐면은 가장 중요한 포인트이기 때문에 그래요. 저도 지금 시스템이라는 영역으로 들어오면은 100점 만점에 저도 아직 70점 정도라고 생각해요. 저도 아직 30점을 더 채워가야 됩니다. 즉, 더 만들어 가보고 더 부딪혀보고 해야 돼요. 저도 아직 부족한 부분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이거를 망각을 해요, 많은 분들이. 자기가 최고 직급, 좀 직급 올라가면은 자기가 무슨 시스템이 대간 줄 알아. 자기가 그렇게 안 해봤는데. 이러니까 트라이앵글 구조가 만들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초보자들이 이래서 우왕좌왕 거리다가 최고직급은커녕 생존도 못하는 겁니다. 잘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생존, 요 트라이앵글 구조가 만들어지지 않은 환경에서는 초보자들은 생존 확률이 거의 1% 미만이다라고 얘기 드렸어요. 이게 왜 그런지 저는 이제 압니다. 이거는 확실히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트라이앵글 구조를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상위 0.01%를 가기 위해선 트라이앵글 구조가 내가 확실히 갖춰진 구조에서만 여러분들 하실 수 있다는 걸 반드시 기억하시고 트라이앵글 구조가 갖춰졌는지를 잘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상위 0.01% 크라운으로 가는 크라운 7 치트키 말씀드렸습니다. 공지사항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트워크마케팅 성공대학 7기 지금 모집 중에 있습니다. 여기 아래에 제 전화번호 있죠? 글로 입학서류 보내주세요 하면은 제가 보내드릴게요. 무료 과정이고 단 30분만 진행합니다. 여러분들 10월 30일에 뵐 거예요. 다음 시간에는요, 트라이앵글에서 마지막 스폰서 부분도 여러분들이 잘 이렇게 이해하셔야 되는 영역이 좀 있어서 아주 디테일하게 설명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안녕.